세상의 명리를 떠나 출간납자의 본분에만 충실하려 했던 스님이 세간의 모습을 보인 것은 어느 날 집요한 추적을 하던 언론에 의해서였다. 그때 스님은 기자들에게 내 말에 속지 말라고 이르셨다. 평생 거짓말 할 일이 없을 스님이 왜 속지 말라고 이르신 것일까? 사람들은 차별 있는 겉모습에서만 진실을 찾으려 한다. 감추어진 속은 보지 못한다. 본질을 보려면 형식에 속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스님은 1950년대 불교 정화운동이 일어났을 때 밖으로 나가 겉껍데기를 바꾸기보다는 안으로 틀고 앉아 본래 면목에 충실하는 것이 참다운 정화운동이라 했다. 청담 스님이 중심이 된 정화운동은 성철 스님의 이 같은 정신적 뒷받침으로 내외가 온전해질 수 있었다. 형식보다는 내용이 중요하다는 생각은 스님의 두 가지 저술, 한국 불교의 법맥과 선문정로에도 잘 나타나 있다. 한국 불교의 법맥, 조계 법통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큰 스님이 직접 쓰신 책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조국사가 조계종의 종조라고 알고 있다. 그러나 스님은 이 책에서 조계종의 종조가 태고국사임을 밝히고 있다. 이는 사실 보조냐 태고냐의 문제보다 그 스님들이 각각 주장한 돈오점수와 돈오돈수가 더 논쟁점이 되었다. 돈오돈수설을 확연히 보이기 위해서 스님은 다시 선문정로라는 책을 쓰셨다. 돈오점수란 점차로 닦아 깨달음을 이룬다는 것이요, 돈오돈수는 단박에 깨우침을 얻으면은 더 이상 닦을 것이 없다는 것이다. 성철 스님은 단박에 깨치는 돈오돈수 쪽이었다. 임제선을 받아들인 한국의 선풍은 본래 돈오돈수 쪽이었다는 것이 스님의 주장이다. 하지만은 염화미소의 경지를 경험하지 못한 수행자들에게는 돈오돈수는 희망보다 절망 쪽에 가깝다. 돈오점수 쪽이 훨씬 위안이 될지도 모른다. 그 외에도 큰 스님은 법어집 11권과 선불교의 핵심적인 고서를 번역한 설림고경총서 30여 권을 남기셨다.